네, 잘 봤습니다. 마술이 신기하던데요. 그 마술의 비법은 무엇인가요?
절대 말할 수 없다!
<laughs> 그럼 다음 순서를 맞이해볼까요? 바로 시청자 게스트를 중심으로 만든 DJ팀입니다.
네! 박수로 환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차다율입니다. 오늘은 영상기온으로 올라가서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 잠이 잘 와서 늦잠 자는 날이 되나 봅니다. 날씨도 바뀌었는데 라디오 분위기를 바꿔볼까요?
아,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분위기를 바꿔 겨울방학 주제로 1부에서 사연 소개하고 2부에서 고민 해결 코너, 차일드 톡톡과 장래희망을 알아보는 코너가 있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홍지예 분위기 덜 깬 것 같은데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네, 듣고 옵시다. 산울림의 개구장이입니다. 와, 아주 기가 막힌 노래네요.
저희 차일드 다이어리에서는 디자인 미술 전문 CNC 미술학원, 시스템 돼지고기 선진포크, 면역력을 선물하세요 정관장, 전자제품 살 땐 하이마트, 면역력을 선물하세요 정관장 했고, 사랑첫걸음 레시피가 함께합니다.
이번 주에는 겨울방학 주제로 사연을 준비했습니다. AION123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10살 초딩 여자입니다. 우리 엄마와 아빠는 맞벌이를 하셔서 하루하루가 많이 바쁘십니다. 그래서 겨울방학 때에는 오빠랑 같이 밥을 차려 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빠는 햄, 김, 떡볶이 등 맛있는 것만 먹고 저는 콩, 콩나물, 버섯 등 맛없는 음식만 줘요. 진짜 오빠는 풍각쟁이 같아요. 네, 진짜 오빠는 풍각쟁이 같네요. 이 사연은 맞는 노래 고 박현님이 불립니다. 오빠는 풍각쟁이.
아빠는 풍각쟁이야.
뭐 오빠는 심술쟁이야. 뭐 난 몰라, 난 몰라, 내 반찬 다 뺏어먹는 건 난 몰라. 불고기 떡고기는 혼자만 먹어. 오이지 콩나물만 나한테 주고. 오빠는 욕심쟁이, 오빠는 심술쟁이, 오빠는 깍쟁이야.
아, 네, 잘 듣고 왔습니다. 다시 사연 드릴까요? JNNN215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4살 중딩이에요. 오늘 우리 오빠가 친구들이랑 놀러 갔습니다. 그런데 밤 늦게까지 오빠가 안 들어왔어요. 한 새벽 2시쯤 들어왔나? 가족들이 걱정한 탓에 오빠는 많이 혼났어요. 오빠가 약속을 잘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약속을 잘 지켜줬으면 좋겠네요. JNNN2125님께서 아웃사이더의 외톨이를 청해주셨습니다.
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이제 마칠 시간이네요. 내일 하루 즐겁게 지내시고 남은 2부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